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 권대현입니다. 오늘은 6월 5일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근데 6월 5일 업데이트 내용이 특별한 거는 없었지만 그래도 6월 5일 업데이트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월 5일 패치 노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안타라스의 분신 혈맹 레이드가 진행이 됩니다. 네, 15등급 이상의 레이드 등급은 신하고, 필요 차원의 열쇠는 7개가 이제 필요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안타라스라고 하는 컨텐츠를 이제 소화할 수 있는 혈맹이 과연 이제 몇 개나 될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이거는 이제 뭐 라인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고렙들을 위한 이제 그런 컨텐츠이지 않나라는 이제 생각이 듭니다. 자, 안타라스의 분신을 통해서 뭐 이제 굉장히 좋은 템들을 줍니다. 뭐 안타라스의 숨결, 뭐 이제 아머 브레이크, 카운터 배리어, 뭐 전설 제작 비법서 이런 것들을 이제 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건 안 나오겠죠. 네. 그렇게 되고, 뭐 이제 신규 아이템 제작 리스트, 예, 이제 안타라스의 강력한 신규 아이템, 예, 안타라스의 완력, 인내력, 뭐 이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뭐 지룡의 마인에 이제 대한 내용도 이렇게 있습니다. 뭐 근데 이제 대부분의 혈맹들은 다 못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벤트 기간 동안에는 뭐 5등급 이상 명예코인 5개가 있으면 이제 또 설정을 할 수 있다라고 이제 나와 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말에 다 이제 가족들하고 시간을 보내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레이드 같은 경우는 계속 못 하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법사도 따로 있지도 않고 해서 저희는 요번 이벤트와는 좀 해당 사항이 좀 없지 않나라는 이제 생각이 듭니다. 뭐 그래서 이제 뭐 지룡의 표식 등 이런 것들이 나와 있고, 우리가 조금 이제 눈여겨 봐야 되는 게 이제 총사에 대한 업데이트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제 총사 고급 스킬 북 상자 에킨스의 성장 물약 200개로 이제 계정당 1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서버당 30개 제한이라고 하기 때문에 이제 총사의 고급 스킬 북 상자를 통해서 뭐 death sniping, 뭐 사일런트, 뭐 이런 것들이 나온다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스피드 마스터나 토탈 아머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한정으로 해서 나오기 때문에 이제 또 과금을 한 번 더 이제 하라라는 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좀 얘기가 많기는 했었죠. 무게적인 부분이나 뭐 더블샷에 대한 얘기들이 있었습니다. 뭐 이제 탄환이 너무 무겁다. 이제 바로 반영을 했습니다. 이제 총사 스킬 더블샷에서 10칸에서 9칸으로 이제 변경을 또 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MP12 달았는데 MP8에 정지석 2개가 이렇게 이제 달게끔 이렇게 이제 돼 있습니다. 아마 이게 무게를 좀 덜어주기 위해서 아마 이렇게 좀 변경이 된 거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보면은 은탄환이 0.03에서 0.01로 이제 감소됐다. 자, 요렇게 이제 뭐 기술교본 이런 것들이 뭐 등급 나와 있습니다. 뭐 이제 이벤트 끝났기 때문에 뭐 다 사라졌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고, 특별한 내용은 솔직히 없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좀 놓치지 말고 해야 되는 건 아직 이벤트가 진행 중입니다. 6월 12일까지 진행이 되기 때문에 요 기부를 통해서 아인하사드를 받는다라든지 요런 것들은 이제 잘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니면 하늘섬, 요런 성장의 이벤트나 이런 것도 잘 이용을 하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지금 총사 캐릭을 키우고 있기 때문에 총사 캐릭만 하늘섬을 하고 다른 캐릭터들은 뭐 이제 실현 던전이나 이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이제 다른 캐릭터들을 하늘섬까지 할 시간이 이제 특별하게 있지는 않습니다. 하늘섬을 또 하면 또 아인하사드 이제 기부를 또 할 아데나를 못 모으기 때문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총사 캐릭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조금 계획적으로 잡고 좀 게임을 하시면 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솔직히 이번 업데이트 특별한 내용은 없습니다. 뭐 그냥 굳이 업데이트를 할 필요가 있었나 할 정도의 뭐 이제 그런 내용이긴 합니다. 뭐 안타라스가 뭐 나오긴 했지만 전체 유저가 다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그 이후에 했어도 또 되지 않나라는 이제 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놓치지 말아야 될 거 이제 기부 같은 경우나, 그리고 이제 6월 10일 이전까지 혹시 영웅 이제 그 합성 이제 도전이라든지 재뽑기 요런 이벤트들을 이제 좀 잘 챙기셨으면 합니다. 저도 요번 이벤트 끝나기 전에 열심히 또 사냥을 해서 희귀 한 장을 더 모아서 이제 또 한번 영웅 뽑기를 한번 이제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 장이 남았는데 이제 또 열심히 이제 하나를 더 모아서 또 요번 이벤트 기간 동안에 또 이제 도전을 이제 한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번 업데이트가 <laughs> 내용이 정말 없어서 이제 간략하게 끝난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